한국방송통신사 사월 십삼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평택시가 지난 십삼일 인구 오십만 대도시 진입을 축하하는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. 평택시 인구는 사월 십일일 오십만 열일곱 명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세계 시군 통합 시 삼십이만 명에서 이십사 년 만에 오십만 명으로 진입했습니다. 특별시와 광역시를 제외한 기초자치단체, 그중 열여섯 번째로 경기도에서 서른한 개 시군 중 열 번째로 오십만 대도시 반열에 합류하게 된 것입니다. 평택시가 대도시로 인정받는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부터이며 대도시 특례 적용으로 조직 확대, 지역에 적합한 환경기준 제도 운영, 대규모 도시개발구역 지정 등 지금보다 시민들에게 양질의 행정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. 금년에는 대규모 택지개발 진행과 일자리 확대 등 인구 유입 요인이 높아 인구 증가는 당분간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